하이독의 제품 생산 공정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어, 저희가 일단 원물 재료가 들어오면 검수하고 세척해서 손질하고요. 잘게 분쇄합니다. 그리고 분쇄 후에 가열하고 소분 성형한 후에 급속 냉동하고 포장해서 고객님들께 출고가 됩니다.
그러면 혹시 작년 판매량이 어느 정도였을까요?
어, 작년에 저희
대표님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팔 년째 하이독 운영 중인 조한울이라고 합니다.
하이독은 어떠한 회사일까요?
하이독은 강아지 화식을 제조 판매하는 회사예요.
그러면 오늘 저희 일과가 어떻게 될까요?
어, 오늘은 일단 저희 그 생산 공장에서 화식이 제조되는 거 제가 좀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오후에는 이제 저희 사무실이 따로 있어서 사무실로 넘어가서 회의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지금 공장 한번 이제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네, 들어오세요. 저희 제조 공정 보시려면 위생복 착용해 주셔야 돼서요.
네.
아, 착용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지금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 걸까요?
지금은 저희가 어제 생산한 제품을 밤사이에 급속 냉동한 후에 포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하이독의 제품 생산 공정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어, 저희가 일단 원물 재료가 들어오면 검수하고 세척해서 손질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잘 먹을 수 있도록 잘게 분쇄합니다. 그리고 분쇄 후에 가열하고 가열한 다음 백 그램씩 오십 그램씩 소분 성형한 후에 급속 냉동하고 포장해서 아이스박스에 냉매를 꼼꼼히 포장해서 고객님들께 출고가 됩니다.
어, 여러 과정을 거치게 되는군요.
네. <laughs>
그러면 다른 공정도 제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럼요.
대표님, 이 공정은 어떠한 공정일까요?
어, 요거는 지금 가열하고 있는 공정이에요. 오늘 생산하는 소고기가 들어가는 제품에 소고기를 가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반려동물 화식에 들어가는 재료들은 어떤 게 들어갈까요?
일단 저희는 다 사람이 먹는 재료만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소 전각이랑 소 홍두깨살이 같이 들어가고, 채소로는 정말 다양하게 들어가는데 뭐 배추, 숙주, 무, 감자, 단호박 <laughs> 이런 다양한 종류의 채소들이 들어갑니다.
오, 네. 정말 사람이 먹는 재료들이 들어가는 거군요.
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영양 성분을 맞추기 위해서 뭐 칼슘이나 비타민, 미네랄 등 그런 영양소를 맞추기 위한 영양제 분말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영양제 분말도 함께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 화식 한번 먹으면 그런 영양분들도 충분히 섭취가 가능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주식으로 급여가 가능하도록 제품을 설계했습니다.
대표님, 이 옆에 보니까 얘는 어떤 걸까요?
아, 이거는 지금 물에 데치는 채소들을 가열하고 있는 공정입니다.
대표님, 지금 여기 이제 어떤 일 하는 건가요?
어, 지금 이제 가열이 다 완료된 모든 재료들을 균일하게 배합하는 과정입니다.
아까 이쪽에 있던 재료가 이제 투입이 된 거죠.
네, 맞아요.
그러면 지금 이 <laughs> 재료는 또 어떤 게?
아, 이거는 이제 다른 제품인데 저희가 하루에 여러 가지 생산을 하고 있어서요.
네.
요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뭐 단호박, 고구마, 시금치, 브로콜리 이런 다양한 채소들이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뒤에 있는 재료들 이제 배합이 끝나고 나면 어떠한 또 공정이 있을까요?
어, 배합이 끝나면 저희 이제 백 그램씩, 오백 그램씩 소분될 수 있도록 성형하거든요.
네.
네, 성형 공정을 해야 됩니다.
대표님, 아, 방금 직원분께서 무게를 재시던데 그 이유는 어떤 걸까요?
저희가 이렇게 무게를 재서 성형을 이제 할 건데요. 한 판에 오십 그램이 백 개 나오게끔 그 한 판 이제 무게를 다셨습니다.
아, 한 판의 무게를 잰 거군요.
네.
아.
그게 이제 고르게 펴서 백 개짜리 틀로 찍으면 오십 그램짜리 백 개가 한 판에 나옵니다.
대표님, 지금 여기서 이제 성형하는 재료들은 아까 그러면 배합한 재료들인 걸까요?
아니요, 지금 그 제품들은 아직 배합 중이고요. 배합하는 동안 지금 가열 배합이 완료된 제품이 있어서 그 제품을 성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제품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어떤 걸까요?
아무래도 일단 재료를 항상 좋은 재료를 사용하려고 노력하고요. 생산하면서 최대한 청결하게 생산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좀 추워서 여기가 저희 위에서 이제 포장했던 제품들을 보관하고 있는 냉동 창고예요.
네. 그러면 여기 있는 제품들이 이제 소비자분들에게 가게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옛날에 이제 제가 강아지를 키우던 시절에는 그냥 사료만 먹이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사료뿐만이 아니라 뭐 화식, 뭐 생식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이들의 좀 차이가 어떤 걸까요?
아무래도 이제 사료는 모든 재료가 분말 원료로 들어가는 데 비해서 이 화식 제품은 아까 보셨던 것처럼 고기나 채소 이런 게 다 한눈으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냉동 제품이다 보니까 보존제나 이런 걸 사용하지 않아도 돼서 조금 더 성분이 심플하고 조금 더 건강한 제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제품에는 화식도 있을 거고 생식도 있을 것 같은데 대표님께서 이렇게 생식이 아닌 화식을 선택하신 이유는 어떤 걸까요?
네. 어, 아무래도 생식은 가열하지 않고 급여하는 거다 보니까 세균이나 바이러스 감염의 위험성이 조금이라도 있어서 조금 더 안전하고 조금 더 기호성이 높은 화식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무실로 저희 가는 걸까요?
네네, 사무실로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사무실까지는 얼마나 걸릴까요?
사무실까지는 삼십 분 정도 걸려요.
아, 대표님, 대표님께서 이제 하이독을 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죠?
지금 이제 이십육 년 되니까 햇수로 팔 년 차 접어들었네요.
죄송한데 이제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아, <laughs> 저 올해로 스물여덟 살입니다.
그러면 스무 살 때부터 지금 하신 거네요.
네, 맞아요.
이렇게 이른 나이에 사업을 하시게 된 이유는 어떤 걸까요?
어, 원래 저희 어머니께서 요 같은 아이템으로 아주 작게 사업을 하고 계셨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제품도 너무 좋고 고객님들 반응도 좋아서 시장성이 있겠다고 판단을 해서 제가 좀 맡아서 해보고 싶다 어머니께 말씀을 드리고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팔 년 차가 됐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동안 약간 우여곡절 같은 거는 없었을까요?
네. 어, 있었죠. <laughs> 저희가 처음에 이제 사업이 막 확장되던 시기에 오이엠 납품을 했었어요. 그래서 오이엠 납품으로 사업이 많이 확장이 됐었는데 납품사에서 제조를 in-house로 가져가면서 저희 물량이 이제 다량 빠졌고 그래서 매출이 빠져서 매출 회복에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저희 자사 브랜드를 키우기 위해서 그때부터 노력을 많이 했고요. 지금은 자사 브랜드가 굉장히 규모가 커져서 오이엠 네, 했을 때 매출이랑 비슷한 수준으로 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오, 강아지가 있네요.
어, 네, 저희 반려동물 동반 출근 가능해서요. <laughs>
방금 동반 출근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대표님께서도 반려동물 키우고 계신가요?
네. 어, 네, 키우고 있어요. 저는 지금 고양이 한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
아, 고양이 한 마리요?
네. 아이고, 예뻐.
강아지가 주인분뿐만 아니라 잘 지내네요. 다른 직원분들하고도.
네, 출근하는 강아지들 성격이 너무 좋아서. <laughs>
오늘은 이렇게 한 마리인데 평상시에는 더 오기도 하고 이런 건가요?
네. 어, 네. 오늘은 직원분이 휴가셔서 출근을 못했는데 한 두세 마리 정도 항상 출근하고 있습니다.
아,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개선이 많이 된 것 같은데 이게 몇 분 분쇄한 거였죠? 그러면 물을 뭐 더 넣을 필요는 없을까요? 분쇄할 때.
대표님, 아까 이제 회의를 하셨는데 어떠한 내용을 회의를 하신 걸까요?
저희 일단 지금 신제품 개발하고 있는 거 시생산된 제품 보면서 얘기를 좀 했고요. 좀 더 공정이나 이런 거 개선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회의를 했습니다.
지금 이쪽에 보니까 이제 제품들이 있는데 하이독의 제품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어, 일단 저희가 가장 판매 많이 되고 있는 제품은 요 이제 큰 박스들인데요. 케어브이라는 제품이고 반려견 처방식 제품이에요. 그래서 좀 질환별로 저희가 나눠서 질환별 필요한 영양 기준을 충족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하이독의 제품들은 이러한 부분들이 좀 차별점이라고 볼 수도 있을까요?
저희는 일단 영양사분이 상주하고 계시고요.
아, 영양사분이요?
네, 그래서 이제 직원으로 계신 영양사분과 저희가 또 자문 구하는 수의사분이 계셔서 영양사랑 수의사가 공동 개발한 제품이라는 게 좀 특장점입니다.
어, 네. 그 외에 좀 독특한 제품들이 또 있을까요?
저희가 제품군이 워낙 다양해서요.
네.
방금 말씀드린 그런 처방식이 있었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이 알레르기 고민이 또 있으세요. 그래서 어, 말고기나 캥거루 고기는 잘 안 들어보셨죠?
네.
네, <laughs> 그런 좀 많이 섭취해보지 않은 육류를 먹었을 때 알레르기 반응이 좀 덜 할 수 있어서 그런 좀 특수 육류로 만든 제품입니다.
그러면 이 제품은 이제 강아지를 위한 제품인 거죠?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강아지를 위한 제품만 있는 걸까요?
저희가 원래는 강아지 제품만 하다가 최근에 출시된 요 고양이 제품이 또 나왔습니다. 지금 요 고양이 화식 제품은 두 종류 출시가 되어 있고요. 닭고기랑 연어가 들어간 거, 닭고기랑 고등어가 들어간 거, 이렇게 두 가지 기능별 사료가 있습니다.
어, 소비자분들 반응은 어떤가요?
어, 일단 되게 많은 강아지들이 먹고 있는 제품인데 급여하시고 수치가 많이 안정적으로 관리가 된다라는 리뷰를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보통 다른 건식 처방 사료보다 기호성이 되게 좋은 편이어서 기호성이 좋은 점에서도 소비자분들이 많이 만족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작년 판매량이 어느 정도였을까요?
어, 작년에 저희 백 톤 이상 판매가 되었습니다.
백 톤 이상이요?
네.
얘는 반응이 어떻게 되나요?
어, 사실 고양이들은 워낙 기호도가 까다롭기 때문에 기호성이 평균적으로 높게 나오기가 되게 어려운데 그래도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고양이가 잘 먹는다고 기호성이 높다고 평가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대표님, 대표님과 하이독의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될까요?
어, 일단 저희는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께 좀 여러모로 도움이 되고 싶어서요. 그런 뭐 정보를 드리고 좋은 제품을 또 제공해드리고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의 동반자로서 계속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의 동반자가 되고 싶다고 해주셨는데, 그러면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아마 되게 키우시면서 어려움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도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공부해야 될 게 너무 많고 어렵고 한데 충분히 잘 하고 계시다고 생각을 하고, 혹시나 저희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희가 또 <laughs> 그 수의사 영양사 상담 게시판도 운영을 하고 있어서 그쪽으로 뭐 문의를 주시면 저희 제품을 구매하시지 않더라도 답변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최대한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